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준비됐어.
마침내 서둘러라. 복수를 이루리라. 도르네카.
기다리고 있어.
때가 왔군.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행동할 때다. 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지시를 내려라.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드디! 때가 왔군.
서둘러라.
어서 지시를.
아누도르, 아누도르. 행동할 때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지시를 내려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지시를 내려라. 때가 왔군. 서둘러라. 도르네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행동할 때다. 드디어.
업그레이드 완료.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음. 서둘러라. 행동할 때다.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아누도르, 아누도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때가 왔군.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행동할 때다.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지시를 내려라.
거기엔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때가 왔군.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서둘러라. 아누도르 아누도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서둘러라. 드디어. 음. 도르네카. 행동할 때다. 음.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도르네카.
날 거슬리게 하지 마.
때가 왔군. 지시를 내려라.
건설이 완료됐 완료.
연구
지시를 내려라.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훌륭하.
서둘러라. 행동할 때다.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때가 왔군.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때가 되었나?
지시를 내려라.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행동할 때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연구 완료.
깼습니다. 깼다고요? 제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서둘러라. 아누도르 아누도르. 복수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때가 왔군. 드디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음. 아누도르 아누도르.
행동할 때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서둘러라. 드디어 때가 왔군. 지시를 내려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서둘러라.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때가 왔군.
업그레이드 완료.
때가 되었나?
행동할 때다. 도르네카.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지시를 내려라. 아누도르, 아누도르. 드디어
연구 완료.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시간이 없습니다. 깼습니다. 깼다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행동할 때다. 지시를 내려라.
천천히 둘러보라고.
서둘러라. 음. 도르네카.
안녕하셔.
때가 왔군. 드디어 도르네카.
연구 완료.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행동할 때다. 아누도르, 아누도르.
어디를 공격할까요? 물론입니다.
지시를 내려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음. 때가 왔군.
잠자던 자가
드디어
연구 완료.
깨어났습니다. 깼습니다. 깼다고요? 아누도라.
시간이 없다.
우리
필멸자여.
서둘러라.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행동할 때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네 피는 내 것이다.
때가 왔군. 서둘러라. 서둘러라. 때가 왔군. 내 칼이 피를
시원하고 신선한 맥주 한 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갈망한다.
들게나.
천천히 둘러보라고.
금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부족합니다. 지시를 내려라. 도르네카.
금이 부족합니다.
행동할 때다.
시간이 없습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음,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때가 왔군. 서둘러라.
어디를 공격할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빠르게.
행동할 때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한 잔 더.
연구 완료.
때가 왔군. 아누도르, 아누도르.
깼습니다. 깼다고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지시를 내려라. 서둘러라. 드디어!
뭘 마실 텐가?
행동할 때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도르네카.
시간이 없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아누도르, 아누도르.
목이 말라 보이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제 길은 당신 것입니다. 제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무슨 문제 있나? 오, 기꺼이 한번 해보지.
행동할 때다. 음.
연구 완료.
때가 왔군. 서둘러라. 아누도르, 아누도르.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깼습니다.
때가 왔군.
깼다고요. 어디를 공격할까요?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알겠다. 아즈샤라님의 이름으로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시간이 없습니다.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서둘러라.
어디를 공격할까요? 빠르게. 깼습니다.
행동할 때다.
깼다고요.
음. 지시를 내려라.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한 잔 더? 이건 자네 앞으로 달아놓지.
시간이 없습니다. 아누도라.
무슨 문제 있나?
지시를 내려라. 드디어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뭘 마실 텐가?
때가 왔군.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행동할 때다. 도르네카.
목이 말라 보이는군.
서둘러라. 지시를 내려라. 드디어
한 잔 더?
서둘러라. 아누도르, 아누도르.
목이 말라 보이는.
행동할 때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물론입니다.
뭘 마실 텐?
때가 왔군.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무슨 문제 있나?
깼습니다.
이번 잔 내가 산.
깼다고요. 아누도라. 시간이 없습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칼림도어를 위하여.
목이 말라 보이는.
내가 두렵나?
깼습니다. 깼다고요.
행동할 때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
우리의 의지가 이루어지리.
무슨 문제 있나? 이건 자네 앞으로 달아놓은. 오, 기꺼이 한번 해보지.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한 잔 더. 뭘 마실 텐? 목이 말라 보이는. 이번 잔은 내가 사지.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우리의 의지가 이루어진다.
한 잔 더.
때가 되었나? 훌륭하군.
뭘 마실 텐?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무슨 문제 있나? 무슨 문제 있나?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뭘 마실 텐? 한 잔 더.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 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 금광이 곧 고갈됩니다.
마침내 내 칼이 복수를 이루리라.
피를 갈망하리라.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음, 도르네카 아누도르 아누도르. 음, 드디어.